전부 주시옵소서. 손 들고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가. 두 손을 높이 들고 내 죄를 위하여 피 흘려 주신 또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자, 여러분 따라합시다. 제사는 예수다. 다시 한번, 제사는 예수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제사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면 오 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따라합시다. 완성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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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질문이 생겨요. 아니, 예수님이 오 대 제사를 완성했으면 내가 다시 드릴 필요가 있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것의 의미가 오 대 제사를 완성한, 내가 드려야 할 제사를 주님이 다 완성해서 나에게 주신 건데, 그러니까 우리의 원죄가 용서받고 자범죄도 용서받고 우리가 하나님하고 화목하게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이거 믿어야 천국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오 대 제사를 완성하셨는데 나는 뭘 내가 또 오 대 제사를 완성해야 됩니까? 그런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우리는 왜 오 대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제사가 모자라니까? 그게 이단들이 하는 짓이잖아요. 문선명. 이천 년 전에 예수가 왔지만 그는 죽음으로써 중보자의 역할에 반만 성공하고 반은 실패했다. 그래서 내, 나 문선명이 그 이천 년 전 예수가 실패한 오십 퍼센트를 내가 완성하기 위해서 내가 다시 메시아로 왔다. 이게 통일교 문선명 아닙니까? 모자라는 거. 예수님 이천 년 전 제사가 모자라니까 내가 보충해 주는 거예요. 우린 그런 게 아니죠. 여러분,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이 이루신 그 제사를 이제 나의 심령 속에서 내가 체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루신 그 완성을, 그 완성을 내 안에서 체험을 해야 된다고. 우리는 늘 체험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오대 제사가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그분은 나의 번제를 완성하셨고 소제도 완성하셨고 화목제도 완성하셨고 속죄제도 완성하셨고 속건제 다 완성하신 분이에요. 그럼 우리는 왜 오대 제사를 자꾸 전사님이 오대 제사를 우리가 이루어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주님이 완성하신 그것을 이제 나의 신앙 속에서 그것이 늘 체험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성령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왔습니다. 성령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왔습니다. 그런데 자꾸 성령님 왜 나에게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합니까? 이천 년 전에 그분이 객관적으로 오셨어도 나에게 체험되어지지 않으면 나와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멘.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그럼 주님, 나에게 오대 제사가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번제를 통해서 원죄를, 용, 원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소제를 통해서 자아의 폐쇄가 일어났습니다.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의 지체와 늘 교제하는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속죄제를 통해서 내가 일상에서 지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자범죄를 내가 용서받습니다. 속건제를 통해서 내가 적어도 다른 이들에게 사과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주님, 이것이 나의 일상에서 늘 반복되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나의 일상에서 늘 반복되어야 돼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이것이 나의 심령 속에서 나의 일상에서 늘 반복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오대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오대 제사를 이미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이 완성하신 오대 제사가 자기의 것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 주님은 이제 그 완성된 오대 제사를 나의 삶 속에서 우리가 늘 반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원죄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닮아서 늘 주님 앞에 감사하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감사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길 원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폐하 파쇄 자기 자신을 가루로 만들었듯이 우리도 이제는 주님 닮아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나의 욕망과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육적인 모든 생각들을 가루로 만드는 것을 일상에서 만들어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화목제를 통하여 주님은 이미 하나님과 나 사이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다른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사이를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는 그것을 늘 밀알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여 체험하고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 안에 다른 지체들과 사랑함으로 섬김으로 아버지 기억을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다른 지체들과 더욱더 화목해지고 하나가 되는 것을 체험합니다. 하나님, 나의 일상은 아직도 자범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아직도 나는 도덕적으로 연약합니다. 은밀히 아버지 하나님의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 나의 습관은 아직도 악한 습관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이런 자범죄들이 예수님이 이루신 십자가를 통하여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그 자범죄에 대한 용서를 용서받았음을 늘 아버지 나의 속죄제를 드리는 심정으로 아버지 이루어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 샤라라리야. 속건제를 통하여서 주님은 내가 하나님께 보상해야 될 것을 다 이미 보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들여서 내가 하나님께 바쳐야 할 보상을 다 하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 예수님 닮아서 이제는 내가 적어도 이웃들에게 사과할 줄 아는, 내가 잘못을 했다면 적어도 내 아내에게 사과할 줄 아는, 내 남편에게 사과할 줄 아는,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말할 줄 아는, 내 자녀에게 미안하다고 말할 줄 아는, 자신의 지체에게 다른 교인에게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와라라라라라라 샤라라리오스. 주여 아버지, 오된 제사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부터 계신 주께서 전부터 계신 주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두 손 들고 내 죄를 씻기 피 흘려주시니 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영적인 것을 굉장히 이제 강조하죠. 아니, 원래 교회는 그래야 돼요. 그런데 영적인 것을 강조하다 보면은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은 도덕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어요. 아, 저분이 믿음은 좋은데 왜 이렇게 인격이 저렇게 개판일까? 영적인 능력과 은사는 뛰어난데 왜 그렇게 저렇게 인격이 개차반일까? 그런 경우가 바로 제가 방금 앞서서 얘기한 그런 케이스예요. 영적인 것은 내가 소중히 여겨서 거기다가 나의 모든 것을 걸어서 열심히 있게 영적인 것을 추구했는데 그 반면에 도덕성, 인격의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전혀 훈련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훈련받지 못한 부분에서 신앙에 누수가 나게 돼 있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은 소중히 여기서 기도를 많이 해서 은사를 받아서 막 귀신도 내쫓고 병도 고치는데, 이분이 인격적인 훈련은 교회를 통해서 인격적인 훈련을 받지 못한, 못했다 보면은 이 사람은 인격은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말하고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기 쉽고 이런 무례한 인생이 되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영적인 것을 강조하면서 도덕성도 성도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범죄는 뭡니까? 바로 자범죄는 도덕에 걸리는 거예요. 도덕에. 도덕에. 원죄가, 원죄가 그 초점이 주로 영적인 것에 가 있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단절이라고 하는 영적인 부분에 가 있다면, 이 속죄제에 속하는 부-, 속죄제는 자범죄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는 주로 도덕성이란 말이에요. 도덕성. 인격이. 여러분, 원죄 받, 원죄, 원죄를 용서받으면 됐지 자범죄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도덕적인 게 뭐 그리 중요합니까? 그 자범죄가 우리의 구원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잘못 들으면 이거 구원파됩니다. 제 얘기를 잘못 이해하면 구원파된다고. 자범죄 때문에, 아까 전도사님도 얘기했지만 자범죄 때문에 지옥 가지는 않아요. 도덕적으로 못 살았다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지옥에 넣진 않아요. 그러면 이 자범죄가 우리의 어떤 부분에 영향을 주는 겁니까? 왜 우리가 자범죄를 굳이 천국, 천국과 지옥의 문제에 영향을 주지 않는 자범죄라면 굳이 우리가 왜 참회 기도 때 참여를 하고 그 자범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까? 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신앙생활에 대해서는 저처럼 질문을 가지고 할 수 있어야죠. 신앙생활은 맹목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말씀을 배웠으면은 그 말씀을 베레아 교인들처럼 이게 맞나? 이게 성경적으로 만든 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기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과정을 통해서 말씀이 더 내 안에 깊숙이 자리 잡는 거예요. 방금 얘기해서 자범죄를 우리가 왜 회개해야 돼요? 내가 지금 얘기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자범죄를 왜 회개해야 돼? 나는 이미 하나님과의 원죄, 아담을 통해서 우리가 지어서 지옥 가게 된 원죄는 내가 예수 믿어서 해결받았어. 그러면 천국 가게 됐으면 이제 된 건데 굳이 자범죄를, 내 도덕적인 죄를, 그냥 인격 잘못된 죄를 끄집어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그 자범죄는 현실의 행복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말 이해하겠어요?
아멘.
못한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는 다니는데 삶이 행복하지가 않아. 기도는 하는데 아, 사람들 앞에서 행복한 척을 하지만 사실 양심적으로 고백하자면 행복하지가 않아. 그거는 뭐와 관련이 있느냐? 그 사람은 자범죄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현실을 살아가면서 짓게 되는 도덕적인 죄, 습관의 죄, 인격의 죄, 돈 쓰는 문제, 내가 어디에 가고 안 가고의 문제, 나의 게으름과 나태함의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제적인 행복을 못 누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아멘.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불평이라는 것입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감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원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할지라도, 천국에 갈 수 있는 특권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의 현실 속에 불평의 습관이 배어있고 이 불평의 프레임을, 인생의 프레임을, 불평의 프레임을 바꿔놓지 않는 한 그는 적어도 현실을 사는 동안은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게 자범죄예요. 그게 바로.
그래서 우리 밀알 기도회 때 제가 자주 내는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의 마인드를 바꾸어 주시옵소서. 원망과 불평의 마인드가 바뀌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긍정과 적극적인 마인드가 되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도 왜 하는 거예요? 우리 현실의 행복은 그것의 마인드가 그렇게 바뀌어야 따라오는 거예요. 체감될 수 있는 행복으로. 제 말을 지금 잘 이해하겠어요? 아멘. 이해하셨으면 아멘. 아멘. 좋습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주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여 이 죄, 이 불평의 죄, 이 특별히 불평의 죄를 죽여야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감 못 누립니다. 인간의 감정이 두 가지거든요. 인간의 감정이 두 가지예요. 그거를 원, 그거를 원초적으로 얘기하자면 뭐냐? 뭐냐? 좋으냐 싫으냐가 바로 인간의 두 감정이에요. 막 여러 가지로 막 표현하지만 인간의 심리학자들이 평생을 두고 연구해봤을 때 인간의 감정은 좋으냐 싫으냐예요. 이 두 가지로 결, 두 가지로 대변되는 거예요. 두 가지로. 그것을 좀 고상하게 필요하면 뭐냐? 행복감이냐 불행감이냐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경험하며 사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데 불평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감을 못 느낍니다. 이, 이 마음 자체가 불평으로 딱 굳어져 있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하다는 걸 느낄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아무리 그 사람한테 행복거리를 줘도 그 사람 마음에 와닿는 순간 이게 뭐로 해석돼? 뭐로 해석돼? 불평거리로 해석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복과, 행복거리를 안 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행복한 걸 안 줘서가 아니라 행복한 걸 계속 하나님이 줘도 그 사람 가슴에 가면은 그게 먹거리가 된다고요? 불평거리가 된다고. 해석 자체가 그렇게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 이 불평의 마인드가, 불평의 가슴이, 불평의 정신 상태가 감사, 감사, 긍정 바뀌게 해 주시옵소서. 준비됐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의 실제적인 행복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더 크게 주여. 불평은 떠나갈지어다. 불평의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불평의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불평의 귀신이 떠나가이. 와라라라라바 샤라바 야라바. 불평의 귀신이 떠나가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평의 마음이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의 마음의 시스템이 하나님 감사의 마음의 시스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듣든지 무엇을 경험하든지 감사로 해석할 수 있는 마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바 샤라라리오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행복감을 실제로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아버지, 오 주님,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행복거리를 준다니까요. 믿으시길 바래요. 그런데 그것이 내 가슴에 와서 부딪힐 때 불평거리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자, 우리 지금 직장을 구해서 직, 직장을 주님께 구해서 직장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전사님도 뭐 우리 박성원 집사님, 김선혜 집사님 얘기했는데 다른 분들도 그렇습니다. 주여 직장을 주시옵소서. 주여 직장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직장을 줬어요. 그럼 직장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직장에 다니지 않으면서 밀알 기도에 올 때하고 직장을 다니면서 밀알 기도에 올 때하고 몸 상태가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다르겠죠, 그렇죠? 일을 안 하면서 밀알 기도에 올 때 피곤한 피곤의 정도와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이제 밀알 기도 저녁 애들 데리고 저녁에 올 때 피곤한 정도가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그럼 그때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씨, 힘들어 죽겠네. 씨. 꼭 기도를 맨날 해야 돼. 어느덧 하나님이 너 더 행복해라 하고 주신 직장이 그 사람에게 불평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어떤 분이 하나님 더 넓은 아파트 주세요. 애들도 이제 커가니까 주님 더 넓은 아파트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알았다. 더 넓은 아파트를 줬어요. 그랬더니 그가 하는 말이 뭐라면, 아이씨 목사님 관리비가 지난번보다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니 그럼 아파트가 넓어지면 관리비는 더 나오는 거지. 그럼 아파트가 넓어졌는데 관리비가 관리비가 지난번 지난 아파트보다 관리비가 줄어서 나오겠어요? 인간이 그렇단 말이에요. 인간이 그렇다고. 따라합시다. 그 사람은 바로 나다. 다른 사람 얘기한다고 해서 아이 그 참 그 사람 아이 그렇게 바보 아니야 그거. 아이 당연히 넓은 아파트 구하면 당연히 어, 관리비도 더 크게 많이 나오는 거지. 바보 아니야? 그런데 그게 바로 누구다? 나다, 나다. 내가 그렇게 산다고. 내가. 아니 기껏 하나님께 달라고 해서 구해서 하나님 그래 알았다 너한테 줄게 하고 줬더니 그 다음엔 뭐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관리비 나오, 많이 나오게 만들어요? 하나님 관리비 많이 나오게 만들어서 나 십일조 못해요. 관리비 내야 되니까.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항상 복이라고 하는 것은 양면성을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복이 왔습니까? 그 복에 따르는 책임이 동시에 오는 거예요. 아, 이 말을 이해할까 모르겠다. 여러분이 좋은 걸 구할 때 좋은 게 왔습니까? 그 좋은 것이 왔을 때 그 좋은 것을 여러분이 누리는 것에 대한 책임감도 갖추는 거예요. 그 책임감에 실패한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책임감에 실패했을 때 솔로몬은 그 복 때문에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차라리 그 솔로몬은 그 복을 안 받았더라면 그렇게 타락하지는 않았을 것인데, 여러분, 불평이라는 게 얼마나 우스운지 아시겠죠? 꼭 나빠서 불평하는 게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너무 좋은 겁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불평으로, 불평의 관점으로 딱 굳어져 있다 보니까 뭐든지, 뭐든지 오면은 불평할 거 없나, 그것만 찾는 거예요. 그것만. 이 마인드가 바뀌어야 돼요. 항상 우리는 뭘 찾아야 돼요? 감사할 거 없나? 하나님 감사할 거 없나요? 아, 우리 미랄기도 맨날 하는데 하나님 감사할 거 없나요? 우리 애들이 지금 이렇게 커가고 있는데 감사할 거 없나요? 아, 주님 나에게 새 직장 주셨는데 감사할 거 없나요? 아, 오늘 우리 예배 와서 아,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목사님 지금 말 길게 하고 지금 아, 감사할 거 없나요?
그 마인드가 돼야 돼. 그 마인드. 그 마인드가. 그러면 이 시간 여기 앉아있는 게 행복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런데 그 마인드가 아직 장착이 됐으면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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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감사의 마인드 꼭 장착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내가 듣든지, 무엇, 무슨 일을 내가 만나든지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 주여 아버지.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얘기를 듣든지, 어떤 상황을 보든지 주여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 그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됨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와라라라라라라라바라라리요 사버지 와라라라라라라 하바라라라라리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 내 마인드는 감사의 마인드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무엇을 보든지 감사하게 해주세요. 주님, 불평쟁이는 싹 사라지게 해주시옵소서. 불평하는 귀신은 싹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불평하는 나의 마음의 모든 프레임은 하나님 다 녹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시스템으로, 감사의 프레임으로, 감사의 마인드로, 감사의 안경으로 주여 아버지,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두 손을 높이 듭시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복되게 하는 마음 주 앞에 옵니다. 앞에 옵.
아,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오 대 제사를 꼭 이뤄가게 주시옵소서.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완성하신 오 대 제사입니다. 이제 그것을 나의 일상에서 주님 내가 체험하면서 이뤄갈 수 있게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 제사에 성공한 자에게 반드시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주시옵소서. 불평이 가득한 심령, 오늘 주님 이 시간 회개했습니다. 이 시간 주님 마인드를 바꿨습니다. 이제 나에게는 불평은 없습니다. 내 사전에 불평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주님, 나에게서 불평은 너무나 먼 일입니다. 오직 감사합니다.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듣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오직 감사합니다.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자식에게 감사할 뿐입니다. 교회에 감사할 뿐입니다. 내 직장에 감사할 뿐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감사할 뿐입니다. 주님, 감사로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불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향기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 모든 것들이 열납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